연습문제 52번. 세 명제가 항상 참일 때 항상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걸 보면 그럼 P이면 Q이다의 대우명제인 not Q이면, 자, not P이다 하고 not S면 not Q이다를 대우명제면 Q이면 S이다 이렇게 하고 S이면 R이다, 대우명제인 not R이면 not S다. 자, 그러면 얘 이렇게 통해서 3단 돼서 P이면 S, 또 요거랑 요거랑 3단에서 P이면 R까지. 자, 이렇게 되겠지. Q이면 S 여기 있지. P이면 S도 여기 있고 Q이면 R이다. 여기 요렇게 하면은 또 3단에서 Q이면 R이다. 이렇게도 쓸 수 있지. R이면 not Q. 요거가 안 되나? 4번이네. 그럼 not 여기서 대우명제인 not R이면 not P도 이렇게 되니까 정답은 몇 번? 4번이.